우리 다 같이 쿠키를 만들어 볼게요.
던졌어요.
지영아, 주걱 던지면 안 돼. 지영이가 화가 났구나.
화나요.
지영아, 선생님 도와주세요 해야지.
선생님,
지영아, 도와줄까?
도와줘요.
지영이가 만들기를 해야 되는데 반죽이 없구나.
없어요.
던지다는 공을 던지는 모습을 표현합니다. 구부린 팔을 앞으로 뻗으며 손을 폅니다. 던져, 던져요.
없다는 손에 아무것도 없는 모습을 표현합니다. 양손에 주먹을 펴며 손바닥을 보여줍니다. 없어, 없어요.
돕다는 사람의 등을 밀어주는 모습을 표현합니다. 주먹을 쥐어 사람을 나타낸 후 다른 손으로 밀어줍니다. 돕다. 도와요.
선생님은 이끌어주는 사람을 나타냅니다. 한 손으로 다른 손의 손목을 가볍게 잡습니다. 선생님, 선생님.
만들다는 무언가를 두드려 만드는 모습을 표현합니다. 한 손 주먹으로 다른 손 주먹의 윗면을 두드립니다. 만들어, 만들어요.
위생장갑을 껴요. 반죽을 만들어요. 냉장고에 넣어요.